안녕하세요. 저는 유니테크 주식회사 유니테크21 대표 고선태입니다. 저희가 이 행사에 참가하게 된 목적은 저희 제품을 PR하는 목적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카포스 연합회의 제품을 저희들이 OEM으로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카포스 연합회 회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을 또 소개하고자 저희들이 전시회에 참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유니테크 21의 주 생산 품목은 차량용 자동차 에어컨 회수 재생기를 생산하는 전문업체입니다. 저희 제품은 구냉매라라고 하는 134 제품과 신냉매 1234YF의 모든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이며, 모델이 여러 종류로 라인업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친환경 냉매인 1234YF 제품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G1234YF C 모델은 회원사 여러분들이 가장 저렴한 가격에 공급을 받을 수 있는 저가형 1234 전용 제품으로 소개해 드릴 수 있고, 여기 보시는 UAC 10,000번이라는 모델은 구냉매 134 모델과 냉매와 1234YF 냉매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멀티 복합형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들이 특허 출원하여 국내에서는 단독으로 생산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 제품으로서는 저희들이 카포스 전국연합회 회원사들을 위해서 카포스와 계약을 하여 카포스 전용 모델로 1234YF 신냉매를 사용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은 일반적인 저희들 유니테크의 카멘토 모델과 카포스 전용 모델 이렇게 생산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생산하고 있는 이 제품은 순수 국내에서 저희들이 개발하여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저희들이 정비기기 20, 30년 전에 초창기에는 주로 해외 제품들이 많이 수입돼 들어와서 시장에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만은, 저희들을 비롯해 몇몇 업체들이 연구 개발하여 국산화시킨 제품들이 저희들은 주류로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고, 저희 회사는 국내 시장 점유율에 있어서 매년 40% 이상의 점유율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또 점유율을 많이 하고 있는 만큼 저희들 책임과 의무를 열심히 다해서 각 회원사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AS라든지 모든 관리에 대해서 소홀치 않는 그런 회사가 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많은 회원사 여러분들이 저희 제품을 좀 주목해 주시고 또 저희들이 기대할 수 있는 만큼 열심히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